자, 그래서 오늘의 관자의 한 줄평 ACEFAST ACEFIT Air는 때 또 때 꽤 좋은 무선 이어폰이다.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평소에 블루투스 이어폰을 애용을 하고 있는데 평소에 쓰다 보면 귀 안이 좀 답답하고 또 때로는 귀가 간질간질해서 영 귀 건강에 좋지 않겠다 싶을 때가 있지요. 이런 문제를 좀 해소할 수 있는 이어폰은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픈형 블루투스 이어폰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픈형 이어폰은 이어폰을 귓구멍 안에다가 쑤셔 넣는 것이 아니라 귓바퀴에 걸어서 귀 밖에서 소리를 귀 안으로 흘려보내는 방식의 이어폰을 말하는 것이죠. 귓구멍이 열려있다. 그래서 오픈형 이어폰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ACEFAST의 ACEFIT Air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ACEFAST로부터 제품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 리뷰는 한국 최초 리뷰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ACEFAST ACEFIT Air의 모든 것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박싱인데요. 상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뭐 깔끔합니다. 오, 괜찮은데요. 그리고 뒤편에는 이렇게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뭐 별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장을 좀 뜯어보죠. 그렇게 뜯고 나면 안에 박스가 또 하나가 나와요. 오, 재밌죠? 진짜 포장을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합시다. 투명한 플라스틱 커버가 또 나오게 되는데요. 요거를 열어보면 먼저 아래 매뉴얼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USB 케이블이 있는데 USB-C to C 케이블이에요. 하나는 일자형인데 하나는 기역자형으로 생겼어요. 케이블의 길이는 1m, 그리고 케이블은 원통형이 아니라 칼국수 면발처럼 생겼습니다. 그 케이블의 재질이 꽤 괜찮아요. 말랑말랑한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진 케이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이 ACEFAST ACEFIT Air의 본체입니다. 무광으로 되어 있는 검은색이군요. 그리고 중간에 ACEFAST 로고만 유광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뒤편에 보면 USB-C 포트가 보이는군요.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언박싱의 다입니다. 그러면 외관을 좀 더 살펴보시도록 하죠. 자, 케이스가 있는데요. 옆에 보면 케이스가 되게 얇아요. 단적으로 비교를 해보더라도 제가 예전에 검토했었던 앵커의 사운드코어 리버티 4 프로와 비교를 해보면 훨씬 얇습니다. 와, 신기하죠.
약간 더 넓적한 면은 있는데 대신 그 두께는 훨씬 더 얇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신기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언박싱을 할 때 살펴봤지만 이상하게 USB-C 포트가 바닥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USB 충전 케이블은 넓적한 기역자처럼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꽂아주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바닥에 두어도 별로 걸리적거리지는 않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충전 케이블 잃어버린다, 이러면은 좀 난감해지죠. 왜냐? 그냥 일반 케이블을 쓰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충전을 할 적에 좀 많이 걸리적거리게 됩니다. 좀 애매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ACEFIT Air용 이 충전 케이블은 잃어버리면 곤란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게 이어폰이고요. 이 부분이 조작부와 스피커부가 될 것이고 요 부분이 배터리부가 될 겁니다. 요 ACEFAST라고 하는 요 로고 부분이 터치 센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손으로 터치를 함에 따라서 기기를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뒤를 보시면 여기 충전 단자가 보이고요. 여기 이제 스피커 구멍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 바로 위에는 이렇게 조그만 에어 벤트도 보이고요. 그리고 요 위에 마이크가 보입니다. 여기 마이크 구멍으로 소리가 들어가는 게 되겠죠. 마이크는 요거 말고도 또 이 밑쪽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가 두 개라는 얘기는 beamforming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즉 마이크 간의 위상차를 통해서 노이즈를 걸러주고 목소리만 따로 빼주는 기술을 beamforming 기술이라고 하죠. 예, 요것이 적용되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그 이외에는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양을 보시죠. ACEFAST ACEFIT Air의 드라이버는 하나고요. 20mm 곱하기 8mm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상하죠. 보통은 드라이버는 원형을 띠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10mm 드라이버다 그러면 지름 10mm 드라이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경우에는 가로 20mm, 세로 8mm의 사각형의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어요. 신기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드라이버의 크기가 상당히 커요. 우리가 보통 이어폰에 널리 쓰이는 규격인 10mm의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생각을 해보면 그 넓이가 ACEFIT Air의 드라이버의 넓이는 1.6제곱센티미터인데 반해서 10mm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0.785 제곱센티미터거든요. 그 얘기는 뭡니까? 드라이버의 크기가 거의 두 배라는 얘기예요.
그럼 드라이버의 크기가 2배가 된다는 얘기는 훨씬 더 저음을 만들어내는데 유리한 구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크기가 커질수록 진폭이 커지게 되기 때문에 낮은 주파수에서도 진동을 만들어내기 용이하다라는 특성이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특징이 이 부분을 좀 더 확대를 해볼까요? 이 밑에, 즉 진동판 밑에 자석이 있는데 자석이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3 마그넷 구조다. 그리고 이것의 뒤에 붙어있는 코일이 ultra linear dynamic coil이다. 그래가지고 선형적으로 정밀하게 일렬로 늘어서 있기 때문에 그 정확도가 꽤 높다. 그래서 훨씬 더 정확한 음을 낼 수가 있다라고 제조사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파수 응답 대역은 50Hz에서 20kHz. 생각보다 저음 대역이 좀 높죠. 보통은 20Hz에서 20kHz대인데 50Hz에서 20kHz대니까 저음 영역의 수용폭이 조금 좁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차피 극저음 쪽은 오픈형 이어폰의 특성상 유실이 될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뭐 크게 상관할 바는 아닙니다. 코덱은 SBC AAC를 쓰고 있고요. 배터리 용량이 earbud 하나에는 60mAh의 배터리가 들어있고 케이스에는 500mAh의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배터리 용량을 근거로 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재생 시간은 earbud만으로는 6시간, 그리고 케이스까지 총 합치면은 총 25시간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준수한 수준입니다. 그 다음에 급속 충전 기능은 중요하죠. 10분 충전을 하면 2시간을 쓸 수 있대요. 요것도 무난무난합니다. 방수 방진은 IP54 등급입니다. 생활방수, 생활방진에는 문제가 없는 수준이고요. 블루투스는 5.4, 최신 블루투스가 들어있군요. 좋습니다. 마이크는 유닛당 2개가 들어있다고 아까 전에 외관 살펴볼 때 보여드렸죠. 그리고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유선 충전을 해 주어야 합니다. Smart wearing detection, 자동 착용 감지 기능 같은 거 없습니다. 멀티 포인트 기능은 있습니다. 충전 포트는 USB-C 타입이고요. 무게는 유닛당 7.5g입니다. 7.5g 가볍죠. 아하, 그래서 ACEFIT Air라는 제품명이 붙었군요. 보통 에어라고 하면 공기처럼 가볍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니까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가볍다라는 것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을 뭐랑 비교해 볼 거냐? 유사 기능을 가진 S사의 땡핏 에어와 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사는 이 골전도 이어폰으로 되게 유명한 회사죠. 네, 드라이버는 한 개가 있는데 18mm 곱하기 11mm 역시 사각형 구조네요. 그런데 확실히 생김이 좀 다르죠. 가로가 20이고 세로가 8이면 되게 얄쌍한 느낌인데 가로가 18이고 세로가 11이면 좀 두툼한 직사각형의 느낌이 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어폰의 구조를 좀 더 투박하게 만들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ACEFIT Air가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파수 응답 대역은 50Hz에서 16kHz까지군요. ACEFIT Air는 20kHz까지인데 S사의 땡핏 에어는 16kHz까지다. 그래서 고음 영역에서도 ACEFIT Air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긴 한데, 역시 초고음 같은 경우에도 오픈형 이어폰의 특성상 귀로 전달하는 그 과정상에서 유실되기가 쉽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들을 수도 없습니다. <laughs> 그런 면에선 뭐 커다란 차이라고 할 수는 없겠네요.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것은 블루투스가 S사의 땡핏 에어는 5.2가 들어있군요. 이 점에서는 확실히 ACEFIT Air가 우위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왜냐? 제가 뭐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5.3 이후에 연결성이 꽤 강화가 되어서 신호 간섭이나 잡음 유입 뭐 이런 것에 훨씬 더 강해졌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게는 유닛당 S사의 땡핏 에어는 8.7g이고 ACEFIT Air는 7.5g이니까 타사 대비 더 가볍다라는 장점도 있겠네요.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자, 그럼 이제 성능 테스트를 해보죠. 제가 여기서 테스트해본 ACEFIT Air에 대한 평가는 100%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뭐 소리를 데이터로 보여드리거나 뭐 이럴 근거가 없어요. 자, 그러면 먼저 음질을 보실까요? 간만에 또 육면 평가를 해보죠. ACEFAST의 ACEFIT Air에 대한 저의 평가는 어떠냐? 이렇습니다. 고음 뭐 무난합니다. 그리고 중음? 중음은 조금 뭐 특색이 없어 보였어요. 근데 제가 진짜 신기했던 건 저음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저는 이게 좀 신기했어요. 소리라는 것은 결국 공기의 떨림, 진동이라는 것인데 저음 같은 경우에는 진동수가 적어서 상대적으로 진동수가 높은 다른 주파수들이 끼어들면 묻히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저음을 표현하는 데는 외부 소리의 유입이 차단된 커널형 이어폰이나 아니면 over-ear 헤드폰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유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ACEFIT Air는 저음이 꽤 잘 구현이 되더란 말이죠. 신기하더라고요. 아, 이게 드라이버의 크기가 커서, 즉 진동판의 넓이가 넓어서 저음이 많이 강조가 되다 보니까 잘 들리는 건가 싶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출력도 무난무난했습니다. 아, 사실은 귀 바깥에서 소리를 밀어넣기 위해서는 꽤 많은 출력이 요구가 됐겠지요. 분리도도 괜찮았었는데 제가 진짜 인상적이었던 건 공간감이었어요.
어, 공간감이 왜?
훨씬 더 소리들이 좀 입체적으로 들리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일반적으로 귀 속에다가 끼워 넣는 커널형 이어폰 같은 경우엔 소리의 진동이 일어날 수 있는 그 공간이 이렇게 좁죠. 근데 오픈형 이어폰 같은 경우엔 이렇게 공간이 넓어진단 말이에요. 공간이 넓어지면 그 안에서 소리가 울려서 공명이 될 수 있는 그 공간이 넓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소리의 입체감이 좋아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좁은 방 안에서 소리를 낼 때보다 커다란 동굴 안에서 소리를 낼 때 좀 더 울림이 커지고 풍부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이것이 또 오픈형 이어폰의 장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다음에는 sound leakage, 소리 샘 현상은 어떤지 한번 봅시다. 자, 이 이어폰은 귀 속에다가 틀어막는 것이 아니고 귓바퀴에 얹어놓는 형태이기 때문에 소리를 키우면 소리가 새지 않을까라고 하는 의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자, 50cm를 떨어뜨려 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볼륨이 0일 때부터 한 6까지는 거의 안 들립니다. 아, 근데 볼륨 7 정도에서 뭐가 살짝 들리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볼륨 8부터는 확실히 뭔가 들립니다. 밖으로 들려요. 그리고 볼륨 12가 넘어가면 뭐 음악이 나오면 무슨 음악인가, 뭐 내지는 뭐 말소리면은 무슨 말소리인가까지도 알아들을 수 있는 정도까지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뭐 지하철이라든가 폐쇄된 공간 안에서는 볼륨 8, 9 정도 되면은 누가 이어폰 틀어놨나? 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챌 수 있는 정도까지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물론 주위가 아주 시끄럽다면 뭐 그런 것은 좀 덜 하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좀 신경이 쓰이는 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폐쇄되고 밀집된 환경에서는 쓰기가 조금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다음에 앱은 ACEFAST용 전용 앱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 그 기능이 뭐 되게 막 인상적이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사운드 이펙트에서는 뭐 사운드 이펙트라기보다는 이퀄라이저일 텐데요. Original sound, human voice, 베이스 강조, 그리고 custom EQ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그냥 무난한 수준이죠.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왼쪽 오른쪽 각각 버튼의 기능을 터치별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게 다예요. <laughs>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있기는 하지만 뭐 한번 설정해 두면 뭐 이걸 지속적으로 쓸 일은 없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통화 성능은 어떠냐? 자, 조용한 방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조용한 방 안에서 ACEFAST ACEFIT Air를 가지고 통화 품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1 2 1 2.
어떻습니까? 무난무난합니다. 뭐 특별히 좋다 라거나 아 이건 별론데 이런 생각 안 듭니다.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조용한 야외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조용한 야외 환경에서 ACEFAST ACEFIT Air를 가지고 통화 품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1 2 1 2.
네, 뭐 별다른 의견 없습니다. 역시 무난무난한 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 극한의 소음 현장인 자동차 전용도로 옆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죠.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극한의 소음의 현장인 자동차 전용도로 옆에서 ACEFAST ACEFIT Air를 가지고 통화 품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1 2 1 2.
아, 이 정도면 콜 퀄리티는 괜찮은 편입니다. 아, 근데 제가 좀 마음에 걸리는 건 요 초반에 약간 음이 씹힌 부분이 있었죠. 이거 왜 이랬을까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합니다. 오, 여기에서는 좀 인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통화를 들으면서 그냥 눈 감고 들으면 여기가 지금 시끄러운 환경인 것은 알겠는데 여기가 자동차 전용도로 옆이다라는 것이 상상이 되시겠습니까? 목소리의 퀄리티가 좀 안 좋아지는 대신 주위의 소음들을 상당히 깎아주고 있어서 자동차 소리를 거의 느끼지를 못하겠어요.
요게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죠. 이제 듀얼 마이크를 통해서 들어온 소리들을 분석을 해서 beamforming 기술로 노이즈만 삭제를 하는 마이크 noise canceling 기능이 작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목소리는 제대로 들려주고 주위의 소음은 깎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오, 괜찮죠. 뭐 이 정도면 평소에 쓰기에도 무난무난한 꽤 괜찮은 이어폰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이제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시죠. ACEFAST ACEFIT Air의 아쉬운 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착용감이 좀 애매해요. 이 오픈형 이어폰의 공통된 특징이 아닐까 싶은데 커널형 같은 경우엔 맞춰서 딱 끼면 아, 이제 귀에 딱 맞았구나, 아, 요 자리가 맞는 자리구나 라는 느낌이 오잖아요. 아, 근데 이 ACEFIT Air 같은 경우에 이게 지금 내가 맞게 착용을 한 건가 아닌가 라는 의구심이 계속 드는 거죠. 아, 이 스피커 구멍이 있는 부분을 이 귓구멍 가까이에다 갖다 놔야 되나? 아, 이렇게 되면은 귓바퀴가 눌려서 꺾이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어서 착용감이 조금 애매해요. 게다가 안경을 쓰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더 애매하죠. 아, 이 걸리적거리는데 이거 그 안경테 바깥으로 빼놓으면 덜렁덜렁해지는 것 같고 이게 지금 내가 맞게 착용한 거 맞나? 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또 쓰다 보면은 또 익숙해집니다. 다음에 두 번째 아쉬운 점은 아, 소리 누출이 있다는 거죠. 아, 물론 제조사에서는 그런 소리 누출이 덜 하도록 특수한 구조로 만들었다라고 강조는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리 누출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테스트할 때 보셨죠? 그래서 사람이 밀집되어 있는 좁은 공간에서는 사용하기가 조금 신경이 쓰인다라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아쉬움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거는 이 ACEFIT Air 뿐만 아니라 모든 오픈형 이어폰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에 세 번째 아쉬운 점은 이어폰을 귀에서 빼고 나서 케이스에 넣는 게 좀 번거로워요. 자, 보실래요? 자, 이렇게 딱 빼면 요걸 그대로 딱 케이스에 넣으면 좋은데 케이스는 한 번 더 돌려서 넣어야 돼요. 이거 되게 번거롭잖아요. 신경 쓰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좀 불편했다. 그냥 바로 귀에서 빼자마자 바로 착 붙여 넣는 그런 구조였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무선 충전 기능이 없는 것도 좀 아쉽죠. 요즘 뭐 이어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이 대세인데 아, 왜 여기에는 무선 충전 기능을 넣지 않았을까? 아, 물론 무선 충전 기능을 넣게 되면은 케이스가 좀 두꺼워지겠죠. 그런 뭐 디자인이라든가 두께라든가 비용 측면에서 고려해서 그런 것 같기는 한데 무선 충전 기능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걸 그랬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불편한 USB-C 포트의 위치. 제가 아까 전에도 잠깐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케이스의 바닥 쪽에 USB-C 포트가 있어서 기본 액세서리로 들어있는 USB-C 케이블을 사용하면 그나마 좀 낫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USB-C 케이블 가지고는 영 사용하기가 불편해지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ACEFAST ACEFIT Air의 장점은 무엇이냐? 첫 번째 장점은 존재감이 없습니다.
엥? 아니, 존재감이 없는 건 좀 나쁜 말 아냐?
아닙니다. 이 경우엔 아주 좋은 말이죠. 무슨 얘기냐? 한번 착용을 하면 그 이후에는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내가 지금 이어폰을 썼나 안 썼나 자체에 대해서 아예 느낌이 없게 되는 거죠. 되게 가볍기도 하고 한번 딱 착용을 하고 나면 거슬리는 것이 없어서 신경 쓰일 일이 없습니다. 그건 상당한 장점이 되겠죠. 두 번째 장점은 디자인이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에? 이렇게 생긴 게 다 거기서 거기 아냐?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 드라이버부를 보시면 확실하게 차이가 느껴지죠. ACEFIT Air 같은 경우에는 그 드라이버의 모양이 갸름한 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드라이버 부분이 특출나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제품들을 보면 뭔가 뭉툭하게 튀어나온 듯한 그런 존재감을 드러내죠. 그래서 착용을 했을 때에도 뭔가 걸리적거릴 듯한 디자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긴 걸로만 봐서는 저는 ACEFIT Air가 가장 잘생긴 것 같은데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음질도 예상 밖으로 괜찮습니다. 고음도 괜찮은데 특히나 인상적이었던 건 저음도 되게 괜찮았다. 그래서 음질도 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장점은 케이스가 얇아서 휴대가 간편하다 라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얼마나 얇은데 두께가요? 24.07mm, 즉 24mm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요 24mm면 꽤 얇다. 그래서 주머니에 넣어도 주머니가 불룩해지거나 티가 나지 않는다 라는 것이 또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대적인 가성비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아니, 가성비면 가성비지 상대적인 가성비는 뭐야?
<laughs> 제가 아까 전에 스펙 비교해서 ACEFAST ACEFIT Air랑 S사의 땡핏 에어를 비교해 봤잖아요. 이 두 제품은 어느 정도 좀 비슷한 기능을 가진 유사 제품군이라고 보여지는데 이 가격을 보면요. ACEFIT Air는 95,000원이고요. 땡핏 에어는 166,250원이에요. 그러면 비슷한 기능을 갖고 있는 동급의 이어폰인데 거의 한 60% 정도의 가격이다. 그러면은 thank you죠. 그런 면에서 상대적인 가성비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관자의 한 줄평, ACEFAST ACEFIT Air는 러닝할 때 또 자전거 탈 때 꽤 좋은 무선 이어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왜 러닝할 때나 자전거 탈 때야?
생각해보세요. 러닝이나 자전거를 사람이 많은 밀집된 폐쇄된 공간에서 할 수 있나요? 아니죠. 보통 밖에서 러닝이든 자전거든 타게 되잖아요. 그래서 누움이 있어도 신경 쓸 만한 그런 환경이 아니다. 그런데다가 귀가 뚫려 있으니까 주위 상황도 역시 파악하기가 좋죠. 갑자기 뒤에서 어떤 자전거가 온다든가 아니면은 뭐 지나가던 동료가 뭐 소리칠 적에도 또 알아듣기도 좋고 뭐 이런 측면에서.
또 만약에 길거리라면은 주위 환경의 위험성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의 소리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오픈형 이어폰이 주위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다는 것이 꽤 커다란 장점이 될 겁니다. 게다가 생활방수도 되고 또 한번 끼워 놓으면은 존재감이 없기 때문에 끼웠는지 안 끼웠는지 알지도 못할 정도로 가벼워서 런닝할 때나 자전거 탈 때 꽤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죠. 여러분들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